Medium rare 보이시나요, 여러분? Hi everyone! Today we make some real American steak and mashed potato. And let's go barbecue time! Let's roll! 네, 영등포지기입니다. 오늘 만들어볼 요리는 스테이크입니다. Dear God bless America. 저는 미국을 좋아합니다.
America.
재료 소개합니다. 부채살, Potato, garlic, onion, 그리고 파프리카, 올리브유, 소스용 와인, 데미글라스, AI 소스, 월계수, 레몬, salt, 후추, 고추. 재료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s roll! 다음에 감자. 이거 언제 깎아? 그냥 비벼! 이거를 감자를 mashed potato 해줄 건데, 여러분, 이 mashed potato에 들어갈 감자는 삶아줄 건데, 삶아줄 때는 크기가 크면 오래 걸리니까 저희 나라 뭡니까? Natural resource, 천연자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굵기를 작게 해서 최대한 삶은 시간을 단축시켜 줄 겁니다. 이 정도 굵게 삶아주겠습니다. 벽불로 떨어져라! 이렇게 20분 정도 삶아주면 됩니다. Let's go. 트레이드마크인 양파. 여러분, 순수 우리말을 씁시다. 언제까지 일본말, 다마네기 이런 말을 쓰겠습니까? 양파라는 좋은 말이 있습니다. 바로 썰어주겠습니다. 썰어줍니다. 여러분, 사악한 꼭지를 따줍니다. 이거는 네모나게 그게 좋습니다. 모양이. 제발 마늘은 깐 걸 사세요. One hour left. 아, 맞다. 엄마가 <laughs> 쓰려고 마늘 까놓은 게 있었는데 이걸 그냥 써버리겠습니다. 난 몰라. 여러분, 이렇게 15분 정도 더 삶아주는데요. Oh, so hot! No! 버터 이만큼 넣고요. Potato, let's go. 소금은요, 간 보면서 할 건데 처음엔 한 이 정도 뿌려줍니다. 하고 뜨거울 때 익혀줘야 됩니다. 야, smash it, man! American style, smash it! 넌 죽었어! 이 뚜껑보다 더 뜨거운데요. 이럴 때 mashed 해줍니다. 와, 정말 mashed potato죠? 이게 American들은 쌀을 안 먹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mashed potato를 같이 곁들여 먹습니다. 네, 이제 고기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고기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다가 이제 밑간을 해줄 겁니다. Salt. 소금은 좀 많이 뿌려줘도 돼요. 소금을 뭐 이렇게 흙뿌리냐 이러는데 여러분, 이따 다 아로제 할 때가 됩니다. Pepper. 여러분, 그거 아시죠? Pepper랑 salt가 옛날에는 로마 병사들의 봉급이었답니다. Salaryman이 왜 salaryman인 줄 아세요? Salary가 로마어로 소금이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소금 많이 뿌려줍니다. 그래야 맛있어요. 질 좋은 코스트코 올리브유 둘러줍니다. 많이 둘러주세요. 춤을 출 겁니다. 나나나. 최대한 올려주세요. Let's do it. Let's roll.
Steakhouse? No. What else? 하고 4분 해줄 겁니다. 4분, 4분. 그리고 좀 이따가 중불로 3분, 3분. 그리고 resting 10분. 네. 그게 고기의 처음이자 끝입니다, 여러분. It's American style, man. 아, 미쳤죠? 지금 바늘하고 있는 겁니다. 테리랑 고기랑. 아주 좋아 죽네. 그래서 울부짖거라. <laughs> 나는 화신의 여왕이다. 이렇게 구워지는 동안 윗면에다가 소금하고 후추를 뿌려줍니다. 아까 반대면으로 했었죠? 소금 뿌려주시고요. 아, 오늘 안경 한번 닦아야겠네. 기름지네. 겉면을 아예 조져야 됩니다. 4분 강불로 해서 조져야 해서 caramelizing을 이끌어내야 됩니다, 여러분. 뭐 육즙이 빠져나간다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거는 일단 resting하고 다시 들어갑니다. 오, 미쳤네 진짜. 후추는 많을수록 좋아요. Let's do it. 저는 고기 구울 때가 제일 행복해요. It's my life best time forever my life. 이렇게 주말에 이렇게 친구랑 저랑 가족들이랑 같이 식사하는 시간 너무 좋은 시간입니다. I'm so happy man. 여러분 4분이 흘렀습니다. 뒤집어줍니다. So beautiful, so beautiful. 이 caramelizing 하는 보세요. 미쳤죠? 이게 스테이크라고. 스테이크하우스, bitches. 한국가스공사에서 가스 더 넣어줬어요. 여러분 화력이 왜 이렇게 좋아? It's so good. 어디 4분 동안 뭐하냐? 뜨거움을 부르시고 하면 여들레요, 여들레요. 4분이 되면은 불을 중불로 줄여줍니다. 그래서 한 번 뒤집어주고 3분 3분 구워주겠습니다. 뒤집어주시고 3분 3분 아시겠죠? 중불로. 조리의 기본 제가 뭐라 했습니까? 항상 정리정돈 오마카세 스타일로. 3분 했으면 한 번 더 뒤집어줍니다. 버터를 넣어서 arrosé라는 걸 해줄 겁니다. 풍미를 더해줍니다. 미국산 소고기는 한우처럼 기름이 없기 때문에 버터로 풍미를 더해줍니다. Garlic을 투하시켜줍니다. Garlic. 이 마늘을 frying 하면서 나오는 풍미가 또 여기 되기 때문에 버터랑 같이 이렇게 넣어주고 3분 정도 조리를 해주시고 이제 resting을 해줄 겁니다. 마늘을 이렇게 괴롭혀주세요. 그래서 비명을 지르면 지금 다 됐다는 소리입니다. 미쳤죠? 쿠킹으로 덮어줄 겁니다. 아까 넣은 garlic은 빼줍니다. 고기랑 같이. 아까 이 gravy랑 버터랑 기름이 나온 이 magical한 오일에다가 야채를 볶아줍니다. 양파가 노릇해질 정도면 garnish는 완성됐습니다. 스테이크 소스도 아무거나 드지 마세요. 에라이 이딴 거 집어치세요. 와인으로 만든 게 최고입니다. 채 썰어둔 양파 조금이랑 마늘, 통마늘을 달궈진 올리브유에다가 볶아줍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양파가 caramelizing이 됐으면요, 와인을 한 2컵 정도 부어줍니다. 월계 수잎 3장, 4장이죠, 3장이죠. 그리고 반 정도 될 때까지 졸여줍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반 정도 졸았습니다. 졸았으면은 내용물은 싹 건져서 버려줍니다. 소스에 데미글라스 소스를 조금 넣어줍니다.
AI 소스 조금, 이건 제 입맛입니다. 조금 만 졸여줍니다. 대기만 맞춰주면 돼요. 와인의 알코올은 끓이면서 증발되기 때문에 반 정도 졸여주시면 아무 이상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AI 소스랑 사 먹는 거랑 차이가 납니다. 입을 한번 고급이 되면 절대 못 돌아옵니다. 이렇게 resting 10분이 완료됐고요. 너무 잘 익었죠? 여기에 garlic, 그리고 아까 제가 준비해줬던 mashed potato. 미국인들은 감자만 먹고 산다고 합니다. 우리 LA에서는 그런데 말이야. 한국 사람이면은 밥을 드셔야 됩니다. 당뇨 걸린다, diabetes라고. 아까 해줬던 garnish 미쳤죠, 여러분? 데미그라스 소스가 완성이 됐는데요. 위에다가 뿌려줍니다. 이것이 바로 미국의 맛. 미쳤죠? 여러분, 이렇게 아메리칸 스테이크가 완성됐는데요. 정말 가족하고 좋은 시간이 될 수 있겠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Medium rare 보이시나요, 여러분? 판타스티코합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오, 정말 맛있는데요? 입에서 육즙이 춤을 춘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드릴 와인은 포스트마크라는 더콘의 포스트마크라는 와인입니다. 코스트코에서 35,000원대에 샀고요. Full body에 이제 leather 향과 탄닌감이 입안을 감싸 돌아서 입에 춤을 춥니다. 이게 신세계 정용진 와인으로도 유명합니다. 35,000원대인데 한번 즐겨보세요. 고기랑 아주 잘 어울립니다. 오늘 가족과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겠네요. 신의 물방울 보고 싶.